자, 3차 함수가요, x축에 접할 때 여러분들이 이제 테크닉을 배우시는 거야. X축에 접하는 그림은요, 최고차항의 부호가 양수일 때는 딱 두 가지 그림밖에 없어요. 다음과 같은 형태로 되어 있든가, 접하고 있죠? 여기를 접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죠. 이렇게 두 가지예요. 극대에서 접할 수도 있고 극소에서 접할 수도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요 지점에서 완전제곱이 되어 있어야죠. 누가? Fx가. 요 지점에서 완전제곱이 되어 있어요. 이해됐죠? 자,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우선 미분을 한번 해볼게요. Y'은 6x의 제곱 마이너스 3ax 됐죠? 그러면 6, 3x로 묶어야 되나요? 3x로 묶어보시면 이거죠. X값이요, 0하고 2분의 2가 나와요. 2분의 a. 됐죠? 그런데 얘가 어느 쪽인지 여러분들이 알 수가 없겠죠. 여기, 왜냐하면 a의 부호를 모르니까. 그런데 f의 0은요 1이에요. 1. 그렇죠? 그러니까 요 지점하고 요 지점은 0이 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알게 돼요. 만약에 그러면 여기가 2분의 a이고 여기가 얼마야? 여기가 0이라고 치면 또 0에서 y값이 1이기 때문에 이 그림은 안 된다라는 결론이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가 얼마야? 2분의 a이고 여기가 1이어야지만이 0이어야지만이 f의 0이 1이 나오겠죠. 그러면 f의 2분의 a가 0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아버렸기 때문에 f의 2분의 a는 0을 이용합니다. 그러면 2 곱하기 8분의 a의 3제곱 제곱이죠? 4분의 a제곱 더하기 1이 얼마다? 0이다. 그러면 얘는 4분의 a의 3제곱, 얘는 8분의 3a 3제곱 됐죠? 더하기 1. 얘는 8분의 얼마예요? 2니까 마이너스 a의 3제곱이 마이너스 1이다. A의 3제곱이 8이고요. A 값은 얼마다? 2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그러니까 드디어 요 점이 1이라는 것까지 알 수가 있겠죠. 됐죠? 답을 푸는데 지장은 없지만 여러분들이 x축에 접하면 두 가지 그림이 나온다라는 걸 예측할 수 있고, 미분을 해서 0하고 2분의 a가 나왔는데 0에서의 함수값이 1이 되려면 과연 두 그림 중에 어떤 그림이 해당하는지를 선택하는 과정이죠.
오케이? 꼭 논리적으로 접근을 하셔야지만이 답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냥 단순히 그림을 안 그리시면 망하는 거죠.